화목한 가정과 사회를 만드는 사자소학 공부 그 18번째 시간입니다. 먼저 문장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사친여차하면 가의효의니라. 사 섬길 사자 어버이 친자 부모님 섬기기를 여차하면 여는 같을 여자, 차는 이차자, 이와 같이 하면, 이와 같이 한다는 말은 전 구절에서 이미 나왔습니다. 자, 추원보본하여 제사 필성하고 이제 이런 뜻으로 우리가 전 시간에 배웠던 내가 태어난 그 근본에 보답해서 먼 조상을 추모하고 제사를 반드시 정성껏 지내라 했는데, 부모님 모시는 것도 내가 태어난 것은 부모님이 계셨기 때문에 내가 태어났다는 그 은덕을 보답하기 위해서 효성을 지극해라 하는 것이 바로 여기서 말하는 사친여차입니다. 부모 섬기기를 이와 같이 정성껏 하면은 그런 뜻이에요. 가의효인이라, 가의 오를 가자 혹은 가할 가자, 이건 영어로 can하고 똑같습니다. 뭐뭐 할 수 있다 그런 뜻이에요. 위는 말할 위자지요. 이것은 일컬을 위 혹은 말할 위. 자, 일컬을 수 있느니라, 말할 수 있느니라. 뭐라고 말할 수 있느냐? 효의, 효라고 말할 수 있느냐, 효도라고 말할 수 있느니라. 여기서 의자는 어기조사, 즉 어조사입니다. 다시 말해서 단정적인 어조사입니다. 뭐뭐 할 수 있다. 단정적인 종결사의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히 효도라고 말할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다음, 불능여차면 금수무이니라. 불능, 불은 아니 불자, 능할 능자. 여기서 능할 능자도 can하고 똑같아요. 할 수 있다 그런 뜻이고, 그런데 앞에 부정사가 있으니까 불능은 할 수 없다. 여차, 이와 같이 앞에서도 나왔죠. 이와 같이 할 수 없다면은, 다시 말해서 효도를 정성껏 할 수 없다면은 금수무인이라. 금수, 금수는 우리말로도 자주 쓰지요. 세금자, 짐승 숫자, 새와 짐승과 무이, 없을 무자, 이, 다를 이자, 다름이 없으니라. 다름이 없다 말이에요. 짐승과 다름이 없어요. 짐승이나 마찬가지니라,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인간하고 짐승하고 구별하는 것은 무엇으로 구별을 했는가요? 효도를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구별이 된 거예요. 효도를 할 줄 알아야 인간이라고 할 수 있고, 효도를 하지 못한 이 불효막심한 자식은 인간이라고 할 수 없고 짐승이나 다름없느니라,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훈음을 익혀보겠습니다. 섬길사 어버이 친 가틀여 이자 가희가 일컬을 위 효도효 어조사의 아닐불 능할능 가틀여 이자 세금 짐승수 없을무 다를 이. 자, 마지막으로 오늘 배운 문장 성독을 해보겠습니다. 사친여차하면 가히 효인이라. 부모 섬기기를 이와 같이 하면 가히 효도라고 말할 수 있느니라. 불능여차면 금수무인이라. 이와 같이 할 수 없다면 새와 짐승과 다름이 없느니라. 이상 마치겠습니다.